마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맞아요.
제이홉이 아이유와 만나 재밌는 토크와 듀엣으로 아름다운 하모니를 발산하며 노래 선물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놀라고 <laughs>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어, 이분의 출연 소식을 듣고 정말 홉하고 놀랐어요.
한 번도 만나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는 사이라 살짝 놀라고 서로 긴장하는 두 대스타를 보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이렇게 홉하고 놀라고 <laughs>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어, 이분의 출연 소식을 듣고 정말 홉하고 놀랐어요. 어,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는 건 저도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신선하고 긴장되고 설레는 팔레트 십사 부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희망 제이홉입니다.
와! 아니 근데 되게 텐션이 높으셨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수줍어지셨어요?
네?
<laughs>
좀 제 스스로 좀 컨트롤을 해보자라는 좀 마인드를 가지고 왔어요.
아, 어, 이 통점들을 찾아봤어요.
아이유와 제이홉의 공통점으론 둘 다 민초파라는
민초팟이라고.
그 민트
것,
맞나요?
초코 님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제 누나가 이제 씨디
둘 다 지오디 팬이었다는 것,
어,
Friday night, Friday night.
겁쟁이 서열 일위다라고.
제이홉이 팀 내에서 겁쟁이 서열 일 위라는 것에
그러세요 또?
굉장히 겁이 많죠.
의아해하는 아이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많이 놀라는 편? 예, 예, 예.
그렇구나. 이것도 정, 정말 의외다. 겁이 없으실 것 같은 또 그렇거든.
아, 진짜요?
정말 겁이 없으실 것 같았다는 아이유.
아이유님, 우리 호비가 겁은 없는데 좀 잘 놀라고 리액션이 좀 큽니다.
아니 처음으로 팔레트 녹화 사상 초유로 그 저희 합주실에 와서 연습을 하고 가셨어요.
녹화 전 합주실을 찾아가 미리 연습까지 하고 간 제이홉이었는데요. 사실 아이유도 합주실 찾아가서 미리 연습을 한 적이 없는데 제이홉의 이런 자세에 모두들 감동했다고 합니다.
우린 서로 같이 시선들을 맞춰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어.
제이홉과 아이유가 함께 부른 이퀄 사인 한번 들어볼까요?
Let's roll. Ay.
Hello, paralyze your mind. Gotta see the other side. 'Cause you're nothing to be kind. That's so different, you and I. Looking for love in a different light. Till we find the equal sign.
우린 아직 세상에 무심해. 어, 관심이 필요해 우리에게. 어, 변화의 시작은 곳이게. 어, 어쩌면 우리의 몫이게. 몫이게 외쳐도 소리 없는 한숨 피부로 느끼는 다른 점정당에 올라서 묵시로 가슴 쉬며 세상은 넓고 사람 마음 참 좁다. 꼭 같을 필요는 없어도 다른 게 왜 좋을까.
아이유 누나랑 호비와 화음이 참 편안하면서도 따로 음원으로 저장해 듣고 싶을 정도로 참 좋았습니다.
Equality's you and me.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 안에서도 댄스 선생님 역할도 했었던 제이홉이었는데요. 아이유에게도 한 수 가르칩니다.
이게 간단한 동작이에요.
어렵지 않아요.
이 뒤꿈치로 움직이면 되는데 사실 뭔가 이렇게, 예, 예.
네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예, 예, 하는 건데
<laughs> 벌써, 벌써 좀 웃음, 웃은 것 같은데 제가 괜찮아요?
그냥 뭔가 그냥 좀 그냥 삐에로처럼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제가 상체랑 하체랑 한 번에 못 움직이거든요. 제가 상체랑 하체랑 한 번에 못
상체 하체가 한 번에 못 움직인다는 아이유. 제이홉이 아이유에게 가르쳐준 삐에로 춤은 실전에선 배운 대로 잘했을까요?
One, two, three, let's go.
둘 다 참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티스트들인데 이렇게 함께 노래하고 토크하니 그 케미가 참 행복한 즐거움을 주었습니다.